안녕하세요. 2021년이 지나고 벌써 2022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2년 with 코로나 시대에 주목해야 할 5대 ICT 이슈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요즘 핫한 메타버스입니다. 메타버스는 기업뿐만 아니라 국민생활, 공공행정까지 확장될 전망인데요. 대체 불가 토큰 NFT와 메타버스가 합쳐진 가상경제가 기대됩니다. 두 번째는 5G 융합 서비스입니다. 정부가 내년부터 한국형 5G PPP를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5G PPP는 민간 파트너십으로 무선 용량 1000배 이상 증가, 서비스 제공 에너지 90% 절감, 70억 명 이상 7초 이상 단말 접속 지원을 목표로 하는 서비스입니다. 세 번째는 AI입니다. AI는 우리 삶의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는데요. 채용 과정에서 최적의 지원자 선별을 위한 AI 역량 검사와 같이 직무 적합도를 판단하여 자기소개서 등 취업 프로세스 여러 방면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디지털 우주입니다. 디지털 기술을 통해 위성을 제작해 비용을 줄이며 민간 사업도 시도가 가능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한화 시스템, 한컴인스페이스가 스페이스넷 선정 경쟁에 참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클라우드 분산화입니다. 엣지 컴퓨팅, 분산 클라우드, 중앙 집중형 클라우드를 모두 합친 연동 시스템을 내년에 주목해야 합니다. 5대 이슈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해당 이슈에 ICT 기술을 활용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해보고 싶은 대학생들은 내년 ICT 멘토링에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